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안녕.
<laughs>
먼저.
아, 저는 평소에 그냥 학교 다닐 때 입던 대로 입고 갔어요.
이렇게?
저는 교복을 입지 않았고요.
<laughs> 아, 이렇게 아니고.
네, 체육복에다가 그냥 추리닝 저지를 입고 갔어요.
우리 체육복이 되게 되게 꼴보기 싫은 민트색 이런 거였다. 그래서 내가 상의까지 그걸 입으면 내 뒤에 앉은 사람한테 너무 폐가 될 것 같아서 <laughs> 위에는 교복 입고 바지만 체육복을 입었고 두 번째 볼 때는 이제 까만 추리닝을 입고 본 기억이 나네요. 두꺼운 옷을 한 벌 입는 것보다 좀 여러 겹 입어가지고 벗는 게 좋은 것 같아. 내가 첫 번째 볼 때는 진짜 아무 생각 없이 엄청 두꺼운 걸 입고 갔는데 이거 하나 벗자니 너무 춥고 입자니 너무 더운 거야. 그래서 약간 짬이 생겨서 두 번째 볼 때는 여러 개 입고 가서 이 정도면 두 개만 벗어도 되겠구나 하고 두 개 벗고 그랬었지.
아, 그래서 두 번째.
이건 내가 먼저 말해야 돼. <laughs> 왜냐면 제가 수능 도시락이 너무 맛있어가지고 <laughs> 약간 저 친구들 반찬까지 뺏어 먹었거든요. <laughs> 엄마가 베이컨을 이렇게 밥 위에다 말아주는 그걸 맨날 평소에 그걸 학교에 다닐 때도 아침으로 먹었었는데 그거 먹던 대로 그냥 진짜 평소대로 그거 가져가서 먹으니까 평소처럼 맛있었고.
저는 그 왜 속이 불편할 때 부담이 덜 가는 메뉴로 먹는 것들 있잖아요. 엄마가 해준 죽이랑 장조림, 계란말이 이 정도 먹었던 것 같아요.
저는 절대 체하지 않거든요. 그래서 <laughs> 도시락 메뉴 선정에 대한 부담은 잘 없었는데 그래서 그냥 엄마한테 그냥 먹고 싶은 거 얘기를 했어. 아, 나 배고팠으면 뭇국이 먹고 싶다. 그랬는데 감동했던 게 뭐냐면 두 번째 보는데 엄마 진짜 메뉴를 똑같이 해서 똑같은 도시락에 담아주는데 처음엔 좀 그랬다.
어, 기억하고 계셨나 봐.
약간 <laughs> 엄마 나애가 두 번 본다고 눈치를 주는 거고 그러다가 약간 두 번째 밥 먹으면서 뭐 했다는 거 같긴 하니까 뭐 무난하네 그러면서 먹었던 기억이 있네요.
눈치요?
그리고 하나 얘기하고 싶은 게 죽은 비추하는데 이건 사람마다 케바케니까 모의고사 볼 때 죽을 한번 싸간 적이 있는데 너무 배가 고팠어서 하지만 혹시 본인이 소화가 빨리 되고 많이 먹는다 싶은 분들은 죽 대신 그냥 평소에 먹던 밥을 가져가는 것을 추천합니다.
초콜릿.
초콜릿 무난하지.
포장 큰 거 말고 개별로 된 거.
나는 키세스 <laughs> 한 봉투를 가져갔는데 이게 거기가 조용하니까 이게 평소에 못 느꼈는데 이게 까는데 바삭바삭 엄청 그러는 거야. 그래서 그 시험 시작하기 전에 5개를 다 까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올려놔서 아, 당 떨어진다 싶으면 하나씩 먹고.
저는 <clears throat> 단 거 좋아해서 상호명 말해도 되겠지? 그 크런치? 이렇게 볼로 된 거 있잖아요.
그렇게.
이렇게 통에 들어있는 거 이렇게 요만한 거. 세 통인가 두 통을 가져갔는데 거의 두 통을 다 비우고 왔어요. 그래서 한 손에 집을 수 있는 그런 병 초콜릿을 가져가는 게 진짜 좋은 것 같아요.
네, 제가 귤을 가져가는 이유는 약간 수능장이 좀 덥다는 느낌도 들고 뭔가 졸음이 오는 그런 이렇게 그런 분위기가 있어요. 그래서 그 귤의 그 상큼함?
아, 귤로 <laughs> 기분 전환을?
네, 귤로 그거를 이렇게 먹으면서 이제 잠깐 기분 전환을 하는 거죠.
밥을 <laughs> 꺼내서 먹는데 옆에 애가 너무 신나, 밥을 먹으니까 너무 신나서 야, 수능 너무 재밌다, 한 번 더 보고 싶다 이랬는데 걔가 두 번째도 나랑 같이 봤어. 같이 봤다 결국. 근데 걔가 이번에는 좀 침착하게 아무 말도 안 하더라고. 근데 걔가 밥 뚜껑이 안 열린 거야.
개 밥뚜껑이?
반찬 다 열리는데 밥 뚜껑이 안 열린 거야. 그래서 걔가 밥을 못 먹었어.
끝까지?
응. 반찬만 먹, 아니 그러니까 우리 밥 조금씩 먹고 걔는 <laughs> 밥 뚜껑이 안 열려서 다시 밥 가방에 넣고 <laughs> 시험 보고 걔는 한 번 더 봤어. 걔 세 번 봤고
다른 학교로 시험을 보러 가잖아요. 근데 같은 학교 친구들 만나면 인사 안 하던 사이인데도 괜히 반가운 거?
야, 밥 같이 먹자.
그런 느낌이 드는 게 있죠.
저는 아까 제가 관광버스를 타고 <laughs> 수능장에 갔다고 했는데 원래 보통 수능이 끝나면 이제 부모님들께서 이제 차로 데리러 오시잖아요. 근데 저희는 그게 아니어가지고 이제 관광버스에 또 다 탑승을 했어요. 반끼리. 다시 학교 돌아갈 때 막 노래방 기계 켜놓고 막 그냥 진짜 막 소리 지르면서 갔거든요.
약간 진짜 거의 수능이 아닌데. <laughs> 수능 끝난 날.
네, 거의 소풍이었어요. 그냥. <laughs> 그냥 소풍이었고 네, 그게 제일 기억에 남아요.
저는 시험 볼 때 도움될 만한 거를 말씀을 드리자면, 왜 우리 너무 긴장하면은 손에 피 쫙 빠지고 막 얼어붙잖아요. 그러면은 팔을 많이 주물러 주세요. 그러면 좀 이렇게 혈기가 돌고 뭔가 할 수 있는 상황이 돼요.
저는 일단 멘탈을 잡기 위해서 그냥 되게 마인드 컨트롤, 저한테 주문을 되게 많이 걸었던 것 같아요. 아, 나 약간 자기계발서에 나오는 말하는 것 같은데 <laughs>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. 이렇게 띄워줘야 돼. 있잖아요. 저 진짜 그거 끝난 게 아니다.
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.
저 진짜 그거 마음속으로 수능 매 시간 볼 때마다 되뇌이면서 제가 <laughs> 수시를 떨어지고 간 상황이라서 되게 약간 정신적으로 멘탈이 조금 그랬었는데 아직 나는 수능 잘 볼 거다. 이거 내가 끝나고 나서 채점했을 때 다른 애들 다 나를 약간 우러러 볼 거다. 약간 이런 식으로 자기를 극대화하려고 되게 마인드 컨트롤을 많이 했는데 그게 긴장 푸는데 정말 도움이 많이 됐어요.
이게 언제 올라가죠? 이번 주 토요일 뭔가 바꾸기엔 이미 늦었다. 그러니까 하던 대로 해라. 괜히 바꾸면 바꾼 대로 한 번 더 해야 된다. 그러니까 이미 충분히 잘했을 거니까.
일리 있어.
이미 충분히 잘했을 거고 분명히 열심히 잘 준비를 했으니까 좋은 결과가 나올 거라고 자신을 믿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.
수능 날이 되게 많이 부담되고 진짜 일생일대의 긴장을 느끼게 될 텐데 그날은 진짜 대한민국의 주인공이 되는 날이에요. 여러분들이. 모든 사람들이 다 수험생 여러분들을 응원하고 있으니까 그 우주의 기운을 받아서 <laughs> 꼭 원하는 바 이루시기를 바랍니다.
진짜 국어 보면 별거 아니에요. 진짜 국어 보기 전까지만 딱 긴장되고 <laughs> 첫 장 넘길 때 애들 언제 넘기나 이렇게 이렇게 귀 기울이고 있고 국어 끝나면 모의고사인가?
첫 장 넘길 때 그냥 그냥 이러고 있다 이거. 모의고사인데?
점심 언제 먹지?
아, 배고픈데?
<laughs> 이 생각 들어서 진짜 긴장하지 말고 그냥 평소에 보던 거다라고 생각을 하는 게 본인한테 정말 도움이 많이 되고 결과가 어찌 됐던 여러분들이 달려온 거는 없어지지 않으니까 본인을 너무 자책하지 말고 그리고 또 너무 자신하지도 말고 그냥 편안한 마음으로 보고 왔으면 좋겠어요.
잘할 수 있을 거예요. 외대에서 만나요.
아, 그래.
파이팅.
파이팅 같이 이렇게.
오케이. 하나, 둘, 셋.
잘할 수 있을 거예요.
외대에서 만나요.
<laughs> 파이팅!
<laughs> 파이팅!
파이팅!
파이팅!